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같이 살펴볼게요. 오늘 중으로 바로 오픈 하나 봅니다. 투영 난이도 엘리트 모드. 투영 엘리트는 몬스터가 더 도전적이고 보상이 풍부하답니다. 몬스터의 레벨이 올라가고 칩을 조금 더 주거나 칩 레벨이 올라가겠죠. 예시 화면을 보니까 72레벨 위로 올라가죠. 73부터는 색깔이 빨간색이네요. 다들 악몽 난이도 많이 돌고 계시니까 악몽 난이도만 보겠습니다. 악몽 난이도 같은 경우는 이번 패치로 난이도 상한이 3레벨 증가한다고 합니다. 현재 72가 최대죠. 75까지 확장이 되고요. 업데이트 할 때마다 난이도는 3단계씩 추가로 증가한다고 하네요. 엘리트 예시화면 보니까 상자가 3개고요. 투영은 위쪽으로 가네요. 투영 상자를 열었을 때 조금 더 많은 칩을 주고 칩 레벨도 4레벨, 3레벨, 5레벨은 안 보이는데 4레벨, 3레벨 그렇네요. 이 화면은 투영 레벨의 상한을 늘릴 계획을 보여주는 곳이네요. 저희는 악몽만 보겠습니다. 악몽 같은 경우는 현재 62가 최대인데 80까지 늘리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 던전들은 64에서 82까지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패치 때마다 3단계씩 올라갑니다. 여기는 66단계부터 84단계, 마지막은 72단계였는데 최종 90단계까지 목표를 가지고 있군요. 자, 72에서 90까지 가면 18입니다. 차이는. 이걸 업데이트마다 3씩 늘린다고 했으니까 6번을 늘려야 되죠. 그럼 지금 한번 했으니까 차후 5번의 업데이트가 더 있다는 소리군요. 그 중에서 업데이트 2개는 확정적이죠. 드래곤보트 이벤트하고 6월 초에 마더십 보스 레이드. 나머지 3개는 뭘까 예측이 안 되군요. 오늘 업데이트 되면 당황하지 마시고 칩작 열심히 하셔서 90단계까지 클리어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